이제 셀타운에서도 컴캐스트를 가입하실 수 있습니다. 셀타운에서 구입하시는 스마트폰으로 컴캐스트 방송을 시청하실 수 있게 됐습니다. 컴캐스트 엑스피니티, 인터넷, 전화 세 가지를 같이 신청하시는 분들께는 최고 300불까지 prepaid 카드를 드리는 이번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자세한 사항은 가까운 셀타운 매장을 찾아주세요. 10년을 한결같이 celltowns.com.
르브론 제임스가 프로농구 NBA 2012-2013 시즌 챔피언 결정전 MVP에 선정됐습니다. 르브론 제임스는 지난 20일 플로리다주 마이애미의 아메리칸 에어라인스 아레나에서 열린 샌안토니오 스퍼스와의 최종 7차전에서 37점 12리바운드를 기록해 마이애미 히트의 95대 88 승리를 이끌었습니다. 그는 이번 챔피언 결정전 7경기에서 25.3점을 넣고 리바운드 10.9개를 기록하며 팀 우승을 이끌었습니다. 특히 1에서 3차전까지 3경기에서는 평균 16.7점에 머물렀지만 승부의 고비가 된 4차전 이후 4경기에서는 3차례나 30점 이상을 넣는 승부사로서의 모습을 과시했습니다. 제임스는 또 클리블랜드 캐벌리어에서 뛰던 2006-2007 시즌 챔피언 결정전에서 샌안토니오의 4전 전패로 물러났던 아픔도 올해 7차전 명승부에서 설욕했습니다.